마플교과서 수학 상 사십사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세 개가 주어져 있는 상황에서 얘를 구해라. 자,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a 플러스 b는 삼 마이너스 c, b 플러스 c는 삼 마이너스 a, c 플러스 a는 삼 마이너스 b라고 쓸 거고요. 자, 얘를 이제 변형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때 x 마이너스 a, x 마이너스 b, x 마이너스 c의 곱이라는 게 x세제곱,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x제곱, ab, bc, ca의 x, 마이너스 abc였는데 지금 보시면 x자리에 삼이 들어왔을 뿐이에요. 그러면 삼의 세제곱 이십칠, x의 제곱 삼의 제곱 구에 a 더하기 b 더하기 c, 그 다음 삼에 a 더 ab, bc, ca, 마이너스 abc가 등장을 한 거죠. 자, 이때 얘 나와 있고요. abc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얘가 안 나와 있죠? 그건 얘 이용하면 되죠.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에서 ab, bc, ca의 두 배를 빼주면 되고요. 오는 구 마이너스 두 배의 ab, bc, ca고 얘가 뭐가 되어야 돼? 이가 되어야 되는 거죠. 얘가 이입니다. 얘는 삼이었고요. 얘는 일이었죠. 자, 그럼 계산해 볼게요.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, 삼, 이, 육, 마이너스 일 사라지고 답은 오가 등장을 하네요.